오늘은 특별 메뉴 아롱사태 수육입니다. 야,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데요. 너무 맛있어요. 여기는 강원도 산골, 예, 애주라는 곳인데요. 제가 주소를 위에다가 남겨놓을 테니까요. 예, 많이 많이 놀러오세요. 예, 여기는 한우 전문점입니다. 예, 대관령, 예, 진부 쪽에 오시면, 예, 삼십칠 점 오 레스토랑도 있고요. 요렇게 펜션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요 애주라는 곳은요, 한우 전문점이에요. 예, 요렇게 해서 오늘 모임이 있어가지고, 예, 강원도까지 왔습니다. 여기 찾아오실 분은요, 강원도 방아다리로 이육사 다시 삼사요. 예, 평창에 있고요. 유명한 맛집으로 알려진 곳이에요. 이거는 메뉴에 없는 거고요. 예, 우리가 오늘 특별식으로 모임이라 먹는 거니까요. 한우 맛집이니까요. 한우 드시러 오세요.
근데 살이.